우리 처음 왔는데 구경이라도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제시 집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여기가 거실이고요. 네.
정말 깜짝 놀라시는 게 내 방일 거야. 왜냐면 정말 나답지 않아요.
그래?
어우.
우와!
그쵸?
어머! 야, 여기 무슨 아니, 너, 야, 어떻게 이렇게 sweet해?
나답지 않죠? 뭐야?
이런 분홍색.
야, 나는 검은 이불 깔려 있었을 줄 알아.
내 방이 또 이랬텐데.
근데 이렇게 소녀소녀.
뭐야, 제시 방 맞아, 여기?
제시 방 너무 예뻐, 귀여워.
귀여워.
다 이러고 있네요, 제시는. 똑같죠?
쳐놔둔 거 봐. 이거 진짜 이게 쳐.
제시야, 너 진짜 여자 여자하다.
눈이 몇 개야?
우와! 이런 거 뭐냐?
이거 봐. 야, 정말 제시 같지 않니?
Oh my God! 잘 어울리는데?
셀카 찍으면 넌 줄 알겠는데?
여기 링귀걸이 장난 아니게 많아.
링귀걸이.
야, 이거 오늘 하루 좀 빌려줘라.
내가 다 잃어버렸어.
아, 줄게.
끝날 때 언니가 준대.
그래.
솔직히 이거는 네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 언니한테 잘 어울리지 않니?
이거 언니 스타일인데? 야, 이건 나한테 좀 잘 어울린다. 야, 난 느낌 장난 아닌데? 야, 난 지금 느낌이 너무나.
언니. 저 가방 하나씩 메고 있는 거야, 지금 다?
아니, 언니
장난 아니다. 왜 내 패션 디스해, 진짜.
왔다.
깃털.
들어가 봐도 돼?
He's like my Chloe shoes, Betsy bag, oh he's cute. He's my Marc Jacobs chain, Prada shades. What's his name? He's my latest
얘 모자, 너 모자 몇 개 있냐? 제시야, 나 이거 한번 입어봐도 돼?
네네.
어우, 야, 세상에 이런 느낌이 좋더라고. 항공 점퍼 느낌? 요즘에. 너무 내 마음에 드네. 색깔이. 언니, 이거, 언니 느낌 난다?
뭐?
느낌 나지 않아, 지금?
제시다.
딱 제시야.
노니까 제시.
야, 제시다.
너무 느낌 나.
다 우리 다 항공 잠바만 입고 있자.
아, 진짜.
아, 됐네. 다 이렇게 입고 가면 되겠네.
그러니까 옷을 모아서 donation을 해버리지.
맞아요, 안 그래?
어머, 여보, 여보. 우리 저 셋째 딸이네. 좀 봐보세요. 어유, 완전 이빨이네. 찍어주세요.
아니, 똑같은 옷이 왜 이렇게 많아?
오늘 그러고 나가다니. 그래, 하나 가져.
저는 진짜 이 집의 셋째 딸입니다.
셋째 딸.
여기 잠바면 됐지 뭐. 제시 집.
저 봐, 또 비슷한 게 나와.
제시야, 미안한데 너도 이거 좀 하나 입고 나오면 안 되냐? 위에.
아니, 얇은 걸 다 가져갔어. 오늘 쪄 죽을 일 있어요.
우리 제시랑 사진 하나 찍자.
나는 혼자로 가면 나는 혼자 죽고 가.
하나 갖고 와. 내 거 하나 갖고 와.
누가 제시?
누가 제시?
진경 언니가 제일로 그냥 포즈를 잘 줘. 카메라 안에 빨려 들어가겠다.
부모님 같이.
아, 근데 여기에 보물이 많네요.
아, 나 언니들한테 선물이 있는데. 언니들한테 선물이 있는데.
아, 왜 그래?
아, 야, 만둣국 끓여놓은 거 아니지?
좋아하는 모자들인데 되게 잘 나오는 모자들인데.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선물해줘서 고마워.
언니 이거 할래요? 언니 이거 할래요?
말투가 달라졌어. 애교쟁이가 됐는데? 원래 착해졌네, 얘가. 미국 안 가시고 여기 사시면 안 돼요? 제시가 너무 착해져가지고.
일주일 후에는 아니면 틀려질 것 같아요.
부모님과의 특별한 휴가 두 번째 날입니다. 제시가 16살 때부터 부모님과 떨어져서 살았어요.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제시 집 안에 들어와서 주무시고 이런 것도 이번이 처음이셨다고.
진짜요, 아버님? 어땠어요, 아버님?
그러니까 옛날에 더 어렸을 때 16, 그때는 이제 저희가 장만해주고 저희가 이제
약간 막말로 다 해줬어요, 그냥.
소파하고 뭐고 다 해줬는데 이번에 와서 보니까 본인이 걸어서 너무나 뿌듯했죠.
그치, 대견하죠.
예, 대견했죠.
우리 제시.
잘 때도 제시가 아빠랑 같이 자고 싶다고 아마 아빠랑 잤죠?
근데 코 골어가지고.
그런 얘기는 뭐 하려고 해.
내가 살짝 발을 이렇게 찼어.
얼마나 피곤하시겠어. 지금 시차 적응도 안 되는데.
그래서 오늘 많이 못 잤어요. 근데 아빠 잘 잤으니까. 아빠 잘 잤으니까.
오, 제시. 제시 갱생 프로그램이었어요? 지금?
오늘 하루는 좀 아버지를 위한 하루를 특히 또 좀 보내보려고 합니다.
아버님의 위시 리스트를 좀 여쭤봤어요.
우리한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좀 많아갖고 제가 문자 적었습니다.
네. 어이구, 뭐 빽빽하신데요. 예.
우선 우리 애엄마한테는 미안한데 둘만의 시간을 오늘 갖고 싶습니다.
예. 네.
야, 너는 나만 빼놓고 아빠만.
아, 어머니.
아니, 어머님은 역시 딸이 5명이나 있는데.
다른 딸들이 있잖아요.
오늘 특별히 이러고.
아, 글쎄 말이야.
그리고 미란이나 저는 그냥 동생이라 생각해요.
동생으로 가고 싶은데.
예, 동생이
너무 나.
그래서 이제
진경아, 누가 때렸니? 얼굴에 겹친 거 아니냐?
아니 진짜 솔직히 난 그렇게 까맣게는 안 한다.
간이 많이 안 좋아 보이는데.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위시 리스트 중에서 딸이 해주는 음식을 먹고 싶어요. 근데 그게 아마 쉽지는 않을 텐데 라면이라도 끓여준다고
아버지의 마음.
라면 나 진짜 잘 그래.
그러니까 맛있게 라면이라도 해주면은 고맙게.
근데 아빠 라면 좋아하셔.
예, 라면을 좋아해요. 뭐 사실 옛날 어렸을 때는 제가 이제 차를 태워주고 옆에 태우고 뭐 학교도 내려주고 뭐 그랬는데 지금은 우리 딸은 차가 있으니까 그 차를 타고 드라이브 하면서 또
근데 아빠랑 타면요 이거 잡고
불안해가지고
소리 질러요. 그러니까 너무 내가 운전을 좀.
따라서 쭉
언니 그냥 자.
자고 일어났는데 Jessi야 여기 어디야? 언니 천국이요.
언니 천국이야.
누가 제시 차 뒤에서 봤는데 이리 타는 줄 알았어요. 간다고. 근데 위시 리스트가 되게 막 큰 건 줄 알았는데 되게 일상생활이에요.
네.
일상생활이야.
아빠 그거는 촬영 끝나고 하자. 좀 센 거 해봐. 언니 이런 느낌에.
얘가 2005년에 데뷔할 때 뮤직뱅크는 한 번 가봤어요. 그때 2005년도에 데뷔한다고 그래갖고
2005년도에.
활동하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네, 한 번도 못 봤어요. 어떤 식으로 하는지 이것도 궁금하고.
근데 그 좀 문제가 내가 욕을 해가지고.
넌 욕하는 거 많이 들었으니까.
언제부터 욕을 그렇게 했는데?
태어날 때부터. 그렇죠. 그래서 오늘 기회가 되면은 제시카를 한번 운동을 해보고 싶습니다.
복싱은 아니죠?
농구.
아니 근데 농구는 두 명이서 하기가 좀 그러니까 제2의 한기범이라고 하는 진경이가 있거든요.
부척 정신.
그럼.
뭐 원하시면 같이
그렇죠. 슈팅만 한번.
어머님께서는 이제
어머님 우리가 케어하면 되잖아요. 우리 딸 예.
오제씨.
네, 오제씨 우리
엄마의 위시 리스트를 우리가 풀어드리겠습니다. 예.
멸치가 있으니까 이걸로 육수 내가 김치찌개를 끓여드려. 아니면 김치하고 햄 있지? 여기 햄 있으니까 김치 볶음밥을 해드려.
아, 언니만 남기고 가세요.
아니. 야.
아버님 한 끼 정도는 저 실패해도 상관없죠?
상관없어요. 해주는 남.
그죠?
먹는
네. 그럼.
썰어서 같이 볶으면 돼.
볶아서 뭐야?
김치 볶음밥.
그럼 참치 사와야 돼.
아니야, 햄 있잖아, 여기. 여기 햄 있는데.
제시가 알아서 할 거야.
그래. 제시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화이팅! 가자!
엄마!
가자!
가자!